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코냥 모델 메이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브라운과 핑크를 이용한 성숙하면서도 소녀스러운 느낌을 살린 데일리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우리 바로 메이크업 하러 가볼까요? Go go! 가을에 들어서면서 피부가 좀 푸석하고 건조한 느낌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충분한 보습을 위해 먼저 에너지밤을 발라줄게요. 얼굴의 건조한 부분에 집중적으로 발라줄게요. 저는 여기 눈 밑이랑 볼 아랫부분, 여기 입술도 살짝 하고 팔자주름에 신경 써서 발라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충분한 보습을 해주신 뒤 뽀송한 마무리감을 가진 페리스 잉크드롭 비비를 발라줄게요. 먼저 손등에 제품을 조금 짜준 뒤에 퍼프로 얼굴 중심부터 외곽 쪽으로 얇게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크림 파우더 타입 제품을 이용해 촉촉하면서도 광택감 있는 눈매를 표현해볼게요. 손가락으로 제품을 묻혀준 뒤 눈두덩이에 부드럽게 펴발라주세요. 오렌지와 브라운이 믹스되어 있는 컬러라 오렌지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펄이 없는 따뜻한 웜 톤의 핑크 섀도우인 새벽 꽃시장을 이용해 언더의 눈꼬리부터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눈꼬리부터 눈동자가 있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주세요. 붓펜 타입 아이라이너를 이용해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아이라인은 눈 앞머리부터 눈꼬리까지만 그려주시면 돼요. 다음은 뷰러를 찝어볼게요. 이번 메이크업은 속눈썹을 길게 하기보단 컬링에 포인트를 줘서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해볼게요. 아이브로우는 자기 눈썹 컬러에 맞춰서 그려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 밝은 컬러 사용해볼게요. 눈썹 끝부분부터 그려주고 눈썹 앞부분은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마무리해주세요.
펄과 무펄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펄의 부담스러움과 무펄의 텁텁한 느낌은 사라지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잘 살아나요. 오팔 펄이 들어있는 연어빛 볼터치를 이용해 화사하면서도 혈색이 도는 볼을 만들어줄게요. 웃으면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보다 살짝 위쪽으로 볼터치를 넣어주세요. 윤기나고 화사한 베이스를 만들어주기 위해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하이라이트는 T존과 볼터치에만 넣어주셔도 충분해요. 보시는 것처럼 글로시한 질감의 펄이 있는 오렌지 립스틱이에요. 촉촉하게 발리면서 차분한 오렌지 느낌이라 편하게 바를 수 있어요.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입술 외곽 부분만 손으로 톡톡 두드려 외곽선이 사라지도록 마무리해줄게요. 짠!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 <laughs> 어때요? 저 오늘 가을 여자 같나요? 튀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고 예뻐서 정말 데일리로 딱인 메이크업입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이번 주는 이 메이크업으로 저와 함께 하시는 거죠? 우리 다음 주에 또 보려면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